아무튼 그때 빡쳐갖고 제가 전화를 다시 했더니 안 받더라고. 안녕하세요. 캐나다트럭커 군복남입니다. 어제 밤에 여기 윌키에서 자고 그리고 오른쪽에 여기서 잤는데 여기가 아니랍니다. 건너편으로 가라 그래서 깜짝 놀랐어. 이 건너편 왜 왼쪽인데 여기는 한 대 내리는데 한 시간이거든요. 그러니까 잘못된 줄에서 자고 있었던 거예요. 어, 너 열 시 오기로 했는데? 이러더라고. 일곱 시에 왔는데. 알아서 지금 바로 내려줄게. 다행히 내리고 여기 다시 왔어야 되는데 여기 오늘 더 이상 받을 수가 없답니다. 여기 빈이 꽉 차갖고. 어? 어, 여기 오른쪽에 바이타라는데 엘리베이터 다 부셔버렸네. 제 추억의 장소가 역사 속으로 사라지네요. 제가 이 그레인하울 처음 시작하고 첫날 잔 데가 여기입니다. 윌키. 이 오른쪽에 바이타라 지금 여기 부수고 있는데, 아, 그게 벌써 이천십오 년이니까 팔 년 전이네요. 팔 년 전. 뭐, 만 칠 년 전? 트럭 일 오래도 했다. 그만두지도 않고. 제가 그만두지 않은 이유는 저는 이 일을 시켜주는 거에 너무 고마웠습니다. 아, 또 처음 생각하니까 울컥하네. 제가 트럭 일 처음 시작할 때 이력서를 아무리 보내도 대답도 없고, 그러다가 간신히 이 매니저들 다 만나고 다니고, 정말 알버타, 사스카체완 한 이 주 동안 운전을 한 삼천 킬로미터 한 것 같아요. resume 돌리느냐고. Resume 이메일로 보내면 답장 절대로 안 합니다. 직접 찾아가서 만나야죠. 얼굴 보여주면서. 일자리 구하려면 발로 뛰어야 돼요. 처음에. 뭐 경력 한 일 년, 이 년 지난 다음에야 이메일 보내면, 아, 이 사람 경력 있네, 바로 연락 오겠지만, 그 사람들이 필요하면. 근데 경력 없이 이메일 보내면 아무도 대, 대답도 안 하고 연락도 안 하고, 직접 가서 만나야지 좀 얘기를 시작하지.
이메일 저-, 보낸다고 이메일 막 백 통, 천 통 보내도 대답 하나도 안 합니다. 아무도. 뭐 경력도 없으면서 뭐 누가 일하려고 그러나? 그냥 이런 식으로 그냥 이메일 봐도 경력 없네 그러면 그냥 나쁜 말로 짬처리, 그냥 이메일 지워버리든가. 그래서 경력 없이 일자리 구하려면 발로 뛰어야 됩니다. 그렇게 구해서 간신히 리자이나에 flatbed 하는 그 일자리 구해서 거기서 한 육 개월 일하는데, 아, 일도 띄엄띄엄 있고 그때 경기도 안 좋아갖고 그나마 이 경력 많은 사람들도 일을 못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경력 하나도 없고 이제 회사 들어와 갖고 막 일 배우는 입장에서 뭐 맨날 일을 줄 수가 있습니까? 회사 자체에 일이 없었는데. 그래갖고 아, 이렇게 해서는 뭐 한 달에 이천 불, 삼천 불 버는데, 그러고 리자이나에서 저 따로 방 얻어갖고 생활하고 있었는데 주말에만 집에 오고, 주말에 왕복 집에 왔다 갔다 하는 기름값만 해도 뭐 오백 불, 천 불에 혼자 방 얻어서 하는 렌트비 막 그거 해도 뭐 번 거에서 반은 나가니까, 아, 이렇게 살다가는 정말 뭔 일 생기겠다 싶어갖고 다른 일을 알아보던 중에 저희 동네에서 이, 이 grain haul, 저는 슈-, 슈퍼비가 뭔지도 모르고 트레일러 두 개가 달린지도 몰랐고, 트레일러 두 개 달렸으면 아마 시작 안 했을 거예요. 근데 인터뷰 보러 오라 그래갖고 갔더니 트레일러가 두 개 달려있네? 아, 내가 저걸 할 수 있을까? 당연히 못하지. 해본 적이 없는데. 그 첫날에 후진 못한다고 농부한테 욕을 진짜 얼마나 먹었는지. 운전도 못하는 애 보냈다고. 사장 오라 그래. 그래가지고 사장이 뭐 바로 회사에서 십 분 거리니까 차 타고 와갖고 후진 해주고. 아무튼 그렇게 쉽지가 않았어요, 시작하는 것도. 그런데 그 일자리를 구할 수 있게 된 게, 제가 사장 집에 가서, 이건 제가 전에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 사장 집에 찾아가갖고 나 돈 안 받아도 좋으니까 이거, 이거 슈퍼비 이거 grain haul하는 거 뭐 트레인이라도 시켜달라고, 나 돈 안 받을 테니까 육 개월 시켜보고 그때 마음에 들면 그때부터 고용하라고. 처음에 육 개월 난 그냥 무급으로 일할 테니까 아, 그때 생각해서 잠깐 울컥했어. 근데 우리 사장님이 아, 지금 여기 코너 돌아야 돼서 그래. 미끄러워갖고 미끌미끌 울컥하기도 했어요. 그때 생각하니까. 내가 사장님 집에까지 찾아가갖고 그렇게 얘기하고 나니까 그래, 일단 한번 일해보자고 하더라고요. 대신에 돈은 준다고. 안 주면 또 노동법에 걸리니까. 아닌데 내가 일자리 구하면서 진짜 빡쳤던 게 담당자를 못 보면 전화라도 했습니다. 전화해서 통화해서 나 이, 뭐 여기 뭐 인턴십 같은 거 돈 안 받을 테니까 처음에 뭐 한두 달 일해보고 그때 마음에 들면 쓰라고 그렇게 하는데 꼭 여기 백인 새끼들이 문제요. 내가 이제 이 성이 이제 한국 성이니까 이 동양인인 걸 아니까 전화해서 우리 같은 회사에는 인턴십 같은 것도 없고 자기는 들어본 적도 없고 너 같은 애들이 이 트럭 인더스트리의 단가를 낮추는 거라고. 내가 뭐 단가를 몰라쳐 이 병신아. 나 전화하다 빡쳐갖고 그러더니 어, 뭐 그런 거 없으면 다른 데 알아볼게요. 그러니까 다른 데 전화해도 너 일자리 못 구할 거래. 부끄러운 줄 알으래. 뭐가 부끄러워? 경력도 없는데 어? 다 안 써준다는데 그럼 내가 일자리를 어디 가서 구하냐 이 새끼야. 인턴십이라도 해야지. 인턴십이 없긴 뭐가 없어. 저 바이슨이랑 뭐 큰 회사 같은 데는 면허 따게 해주고 한 이 년 노예로 부리고 그게 인턴십이지 뭐야. 제가 그때 바이슨을 처음으로 시작했으면 뭐 아마 이 년을 버티긴 버텼겠죠. 근데 그때 바이슨에서 시작을 했으면 전 아마 그냥 그 dry van이나 reefer 하고 있었을 겁니다, 지금도. 근데 제가 grain hauler를 구했기 때문에 지금 grain hauler를 계속 하는 거예요. 이게 어느 정도 돈이 되니까.
이 뭐 리퍼나 드레, dry van 하시는 분들 뭐 컴퍼니로 일 년에 연봉 뭐 칠만 불, 팔만 불 번다고 하는데, 그거는 저희도 같은 돈을 버는데 저희는 일 년에 이백 일밖에 일을 안 하거든요. 한 달에 이십 일도 안 하니까 일을. 제가 작년에 일한 거 보니까 한 달에 이십 일 안 한 게 더 많고 십일 개월도 일 안 했고 한 이백이십 일? 이백이십 일 정도 일하고 작년에 제가 십구만 불 벌었다고 말씀드렸죠. 뭐 컴퍼니일 때는 팔만 불 정도 벌어도 그때도 한 이백 일, 이십, 이백이십 일 정도 그 사이에 일하고 그 정도 버는 거니까, 주말엔 다 쉬고 쉬는 날 다 쉬고, 그러니까 한 달에 뭐 삼백 일 일하시는 분들이랑 이백 일 일하는 사람이랑 뭐 연봉이 같네, 그걸 비교하면 안 되는 겁니다. 그만큼 저희가 하는 이 grain haul이 단가가 높고 휴일엔 다 쉬고, 그래서 제가 지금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 아무튼 그때 빡쳐갖고 제가 전화를 다시 했더니 안 받더라고. 이 새끼가 부끄러운 줄 알라고 그러고 전화를 딱 끊더라고. 이 담당자. 이제 회사 이름이 아직도 기억나. 그때 내가 막 부들부들 떨었거든. 열받아갖고 일자리도 못 구하는데 이 새끼가, 너 같은 새끼가 이 trucking계 이 단가를 떨어뜨리는 거라고, 부끄러운 줄 알으라고 이러고 전화 딱 끊어버려갖고 내가 열받아갖고, 이 트럭 회사 이름이 갈든 와인이라고, 이게 뭐 큰 회사인지 안, 작은 회사인지도 모르겠어. 이 저 사스카치안 시골 거기에 있는 회사인데, 이 빡쳐 이 새끼가 그냥 일자리 잘 구하라, 우리는 안 구한다 그러고 끊으면은 나도 그냥 아 그냥 그런가 보다 하는데 전투력을 상승하게 해갖고 그때부터 내가 안 되겠다, 전화 통화는 안 되겠고 가서 찾아봐야 되겠고, 그래서 삼천 킬로미터 달린 다음에 그때도 안 구해져서 뭐 나중에 구하긴 했는데, 그래서 제가 더 악에 받쳐서 이 일자리를 구한 것 같아요. 사장 집까지 찾아가고. 아무튼 그렇게 grain haul을 시작하게 됐다고요. 시작하고 제일 처음 잔 자리가 저기입니다. 저 아까 저 부수고 있던 엘리베이터 바이테라. 그날 또 첫날인데 눈 엄청 오고 이 벙커 히터 켜놨는데 이 에스파, 이 웨바스톤 괜찮은데 이 에스파는 제가 이 벙커 히터를 안 믿어요. 제가 자다가 얼어 죽을 뻔한 적이 몇 번 있어갖고 켜놓고 자면은 그냥 꺼지는 거예요.
아무튼 에스파는 안 살 거예요. 웨바스토가 좋아. 웨바스토가 고장난 적이 별로 없어요. 쓰면서. 아, 벌써 또 칠 년 전 그때 생각을 하면서 또 한번 떠들었네요. 아무튼 일자리 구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발로 뛰시라. 이메일 백날 보내도 그냥 열어보지도 않아요. 아무튼 돈 벌러 가겠습니다. 첫날을 생각하면서. 아, 그때는 진짜 기분 좋았어요. 트럭에서, 그러니까 내 트럭을 받고 처음 자는 그날이었거든요. 그때. 근데 자다가 새벽에 그 벙커 있다 꺼져갖고 추워갖고 달달달달 거리면서 깼지. 눈 엄청 오고 그날. 아, 진짜 거짓말하고 겨울에 이 언덕이 제일 무서워 진짜.